홍해인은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속으로 부모님을 많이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수천억 자산가 집안에서 독일행 비행기 값이 없는 것도 아니고 수술이 끝나고 퇴원하기까지 어떻게 한 번도 오지 않을 수가 있는 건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었거든요. 짐승도 자기 새끼는 목숨 걸고 지킬 만큼 끔찍이 여긴다고 하던데 아주 잠시나마 보육원에서 데려다 키웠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홍해인은 부모님이 계시는 곳이 아니라 윤은성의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나 싫다는 사람들하고 굳이 살을 부대끼며 꾸역꾸역 지낼 만큼 홍해인의 인내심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윤은성의 집에도 홍해인을 반기지 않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모슬이었습니다. 아니 은성아, 지금 뭐 하는 거니? 혜인이를 왜 집까지 데려왔어? 혜인이 앞으로 제 옆방에서 지낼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뭐라고? 너 제정신이야. 분명히 청부업자를 시켜서 홍해인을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난데없이 마주한 당황스러운 상황에 어안이 벙벙해진 모슬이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그레이스가 모슬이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사님, 홍해인의 기억이 모두 사라졌대요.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모슬이는 자신의 모든 걸 바쳐서 퀸즈그룹 회장직까지 올려놓은 윤은성이 사리분별 못하고 홍해인에게 정신이 팔려있는 모습을 보면서 분통이 터져서 돌아버릴 지경이었습니다. 단순히 윤은성이 여자를 만난다고 해서 화가 난 게 아니었어요. 사지멀쩡한 결혼정년기 남자가 여자를 만나는 건 오히려 적극적으로 밀어줘야 할 일이죠. 하지만 홍해인의 경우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모슬이가 생각하기에 홍해인은 기습적으로 추가 지분을 확보하여 윤은성의 자리를 얼마든지 위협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에보에이치 홍범석이 지속적으로 엘피 투자자들을 꼬드기고 있고 지분까지 꾸준히 사모으고 있는 중요한 시점에서 적이라고 볼 수 있는 홍해인을 집으로 들인 것은 모슬이에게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문제였는데요. 하지만 그레이스가 말했던 것처럼 뇌수술로 기억을 모두 잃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자신에게 위협이 되진 못할 것이라 판단했고 그냥 내버려 두기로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여 완전히 홍해인에 대한 경계를 풀 수는 없었어요. 말이 기억상실이지 시간이 지나면 언제 기억이 돌아와도 이상할 것이 없었기 때문이죠. 스물네 시간 사람을 붙여서 시시각각 기억을 되찾는지 감시하여 기억이 돌아올 조짐이 보이면 홍해인을 곧바로 쫓아내겠다고 다짐하는 모슬이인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지는 몰라도 홍해인의 행동에서 조금씩 조금씩 수상한 점이 발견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집에 들어왔을 때는 윤은성의 옆방에서 거의 모든 시간을 보내더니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집을 비워놓고 외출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사람을 붙이고 홍해인의 뒤를 쫓아보니 아니나 다를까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백현우의 면회를 가는 게 아니겠어요. 뭐라고? 오늘 홍해인이 백현우를 보러 면회를 갔다고? 모슬이는 부하 직원에게 보고를 받자마자 홍해인의 기억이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을 곧바로 직감했습니다. 여전히 기억이 없는 상태라면 스토커의 살인 용의자인 백현우의 면회를 갈 이유가 없을 테니까요. 모슬이 입장에서는 더 이상 홍해인을 머물게 할 수는 없었어요. 내친 김에 바로 그날 밤 윤은성이 들어올 때를 기다렸다가 홍해인을 내보내라고 닥달하는 모슬이인데요. 긴 말하지 않으마 홍해인, 당장 이 집에서 내보내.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정 내보내고 싶으시면 어머니께서 나가세요. 뭐라고? 말이면 다인 줄 알아. 홍해인이가 오늘 어딜 갔는지 알기나 하니? 백현우 면회를 갔어. 그래서요. 그래서라니.
홍해인의 기억이 돌아오고 있다고 지금 제 옆에 있으면 된 거죠? 저는 더 할 말 없습니다. 이만 올라가 볼게요. 모슬희는 이미 인내심이 한계점에 다다른 상태였어요. 이 자리까지 올라오기 위해 사람을 몇이나 죽였는데 그깟 홍해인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벌여왔던 만행들을 헛수고로 돌릴 생각은 추호도 없었죠. 결국 고민 끝에 모슬희가 도달한 결론은 역시나 홍해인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독일에서는 작전이 실패로 돌아갔지만 두 번의 실패는 없을 거라고 다짐하면서 청부업자에게 전화를 거는 모슬희. 이번엔 절대로 실수해선 안 돼. 나를 더 이상 실망시키지 마. 모슬희는 홍해인을 홍수환처럼 물에 빠뜨려서 죽일 생각이었습니다. 그동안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을 없애왔지만 물에 빠뜨려서 사람을 죽이는 것만큼 뒤탈 없는 방법은 없었거든요. 배 안에 미리 청부업자를 배치하여 사람들의 시선이 다른 곳에 있는 틈을 타서 홍해인을 밀어버리고 스스로 떨어졌다고 기사를 내보낼 계획이었는데요. 은성아, 너희 둘이 머리 좀 식히라고 크루즈 티켓을 준비했어. 이번 기회에 바람 좀 쐬다 오렴. 사실 홍해인은 백현우에 대한 기억이 돌아오고 있는 중이어서 모슬희의 제안이 썩 달갑지 않았지만 기억의 조각들이 이리저리 뒤엉켜 있던 탓에 마침 머릿속이 혼란스럽던 참이었기 때문에 바람이나 쐴까 하여 군말 없이 모슬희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당연히 윤은성은 홍해인과 처음 단둘이 여행을 떠나는 것인데 마다할 이유가 없었고요. 그렇게 홍해인은 어쩌면 인생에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죽음의 외출을 하는데요. 그렇게 여행 당일이 되고 홍해인과 윤은성이 모슬희가 준비한 크루즈 여객선에 올라탑니다. 모슬희가 미리 대기시켜 놓은 청부업자도 두 사람을 몰래 뒤따르고 있었죠. 청부업자는 홍해인을 물에 빠뜨리고 나서 혹시 윤은성이 홍해인을 구하기 위해 물에 뛰어들면 윤은성만 구하라고 지시를 받은 상태였는데요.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윤은성과 홍해인이 여객선 난간에서 물끄러미 풍경을 만끽하기 시작하자 예의주시하고 있던 청부업자가 아주 조심스럽게 홍해인 쪽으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에서와 같은 실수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다짐하면서 청부업자는 홍해인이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오자 사람들의 시선이 다른 곳에 가 있는 틈을 타서 홍해인을 무참히 밀어버리죠. 안 돼, 해인아. 윤은성은 청부업자의 멱살을 잡을 겨를도 없이 본능적으로 홍해인의 뒤를 따라 몸을 던지는데요. 당연히 청부업자도 윤은성을 구하기 위해 뒤따라서 몸을 던집니다. 갑자기 일어난 위급 상황에 큰일 났다고 고함을 지르기 시작하는 사람들. 그런데 여객선 안에 수영에 자신 있는 사람이 있었는지 또 다른 남성이 같이 물에 뛰어드는데요. 무려 네 사람이 바다에 뛰어들었는데도 아무도 물 밖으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자 배 안은 그야말로 난리가 나버린 상태였어요. 뒤늦게 여객선 선장이 해양경찰에 연락을 하긴 했지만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상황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한 남자가 홍해인을 구출하여 물 밖으로 나오는데 놀랍게도 이 사람은 윤은성이 아니라 백현우였습니다. 알고 보니 백현우는 출소하자마자 홍해인이 윤은성과 여행을 간다는 소식을 그레이스로부터 전해 듣고 홍해인에게 무슨 일이라도 일어날까 싶어 두 사람을 몰래 뒤따라왔던 거예요. 청부업자의 뒤에서 홍해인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홍해인이 물에 빠지자 곧바로 물에 뛰어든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윤은성과 청부업자는 물속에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필 이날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파도가 굉장히 거셌거든요.
해병대 특별경호부대 출신이었던 백현우의 경우 최악의 해상 상황에서 고강도 훈련을 받아왔기 때문에 거뜬히 홍해인을 구한 것이었지만 일반인에 불과한 윤은성과 청부업자는 거센 바람과 파도에 그저 나약한 인간일 뿐이었습니다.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홍해인은 눈을 떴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백현우의 모습을 보고 일전에 독일에서 백현우가 오열하면서 차유리를 부쉈던 모습을 순간적으로 기억해냈고 결국 백현우에 대한 모든 기억을 되찾았어요. 현우씨, 이제야 알아봐서 미안해. 그렇게 두 사람은 눈물의 포옹을 하는데요. 윤은성이 자신을 구하려고 바다에 빠졌다가 아직 돌아오지 못했다는 얘기를 듣자 홍해인이 백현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전에 내가 물속에 빠졌다고 했던 적이 있었지? 사실 그때 날 구해준 사람이 윤은성이었대. 수영 잘하니까 아마 무사히 돌아올 거야. 윤은성이 혜인이 너를 구했다고? 어머님 말씀으로는 내가 널 구한 거라고 하던데 현우씨가 날 구했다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사실 너희 가족이 여행 왔을 때 나도 그날 해병대 캠프에서 교육을 받고 있었거든. 내가 그날 여자아이를 구했는데 그게 혜인이 너였어. 그게 사실이야. 그때 널 구한 사람이 혹시 빨간색 옷을 입고 있지 않았어? 생각해보니 그랬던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 그럼 윤은성이 날 구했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렇게 속아놓고 아직도 윤은성의 말을 믿는 거야? 뒤늦게 도착한 해양경찰은 윤은성과 청부업자를 구하기 위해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펼치는데요. 잠시 후 청부업자의 보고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던 모슬희는 우연히 뉴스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가 순간적으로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들고 있던 전화기를 땅에 떨어뜨리고 맙니다. 그 뉴스는 바로 동해바다에서 서른네 세 윤모 씨가 변사체로 발견됐다는 소식이었어요. 홍수환과 똑같은 방법으로 홍해인을 죽이려던 모슬희의 계획은 결국 부메랑이 되어 자기 자신에게 돌아왔고 하나밖에 없는 친아들을 직접 죽음으로 몰아간 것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날 이후로 모슬희는 불법 비자금의 존재가 경찰에 의해 발각되면서 긴급 체포가 되는데 신분을 조회하는 과정에서 원래 이름이 모슬희가 아니라 오순영이라는 사실과 진짜 모슬희를 죽여서 신분을 훔쳤다는 사실이 모두 들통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아들을 잃은 고통으로 정신이 돌아버린 모슬희는 감옥에서 광인이 되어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